오늘 사연을 주신 구독자분의 사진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분이 고민을 하시는 게 뭐냐 하면은, 남자 눈은 가로 길이가 중요하다고 그러는데 본인이 봤을 때에는 이 미간 사이 거리가 너무 넓어 보인다라는 거예요. 미간 사이의 거리가 어딜까요? 여기하고 여기, 여기하고 여기 사이의 거리가 넓어 보인다라는 거예요. 실제로도 넓어 보여요. 그쵸? 왜 그렇게 얘기를 할까요? 이거는 참고만 하시는 거예요. 이게 절대적인 거 아니에요. 절대로. 눈꺼풀 측정치, 여기 G 보이시죠? G. G가 뭐냐? 여기 있네. 눈 구석 간 거리 삼십육 점 오 밀리미터에서 삼십칠 점 이 밀리미터네. 얼추 삼십칠 밀리미터라고 우리가 그냥 가정하죠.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이거는 서양인 기준이니까 절대적인 거 아니에요. 우리 동양인한테 맞지 않아요. 보시면은 보통 서양인들은 여기 이 콧날개 보이시죠? 이 콧날개하고 여기 눈꼬리하고 요 만나는 점을 이렇게 수직으로 그었을 때 이렇게 만나는 걸 약간 이상적인 비례라고 얘기를 하긴 해요. 근데 동양인들 중에서는 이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왜냐면 동양인들은 여기가 넓으니까. 근데 이제 그거 앞에 사진을 보고 딱 오면은, 아, 이분이, 야, 요 사이의 거리가 좀 멀긴 하네, 이런 느낌이 좀 드시죠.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삼 점 칠 센티미터 이거보다 약간 넓을 것 같기도 해요. 그쵸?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분 같은 경우는 이 누호가 어느 정도 노출돼 있는 거예요. 그쵸? 여기 이렇게 노출돼 있어요. 앞트임을 하는 것 자체는 어, 그렇게 나쁜 건 아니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 누호가 더 많이 노출될 거라는 거는 변함이 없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 부분이 이런 식으로 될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뾰족해진다는 느낌을, 지금 내가 인상이 매섭고 싸나워서 그것 때문에 고민인데 조금 더 뾰족해질 거라는 느낌을 받는 것도 사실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분이 원하시는 분의 사진을 보내주셨어요. 볼까요? 이런 형태의 눈, 또 박보검 씨 같은 눈, 또 이진욱 씨 같은 눈, 이런 형태의 눈을 보내주셨어요. 근데 박보검 씨가 일단 정면 사진으로 제일 보기 편해가지고 제가 갖고 왔거든요. 그럼 우리한테 필요한 게 뭘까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라인은 잡아야 돼요. 얇은 속상 잡아서 여기에 있는 요거 걷어내야 돼요. 걷어내서 박보검 씨처럼 어느 정도 이렇게 노출을 시켜줘야 돼요. 보세요. 이렇게 덮인 거, 덮인 라인 있잖아요. 우리가 보통 무쌍 라인이라고 얘기하는 얇은 속상을 잡아서, 보이시죠? 이런 얇은 속상을 잡아서 약간의 눈매 교정을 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걷어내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좀 보여줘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걷어주는 거 필요해요. 그리고 앞트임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의 윗트임 정도, 여기 요 부분이요. 여기 요 부분은 살짝 좀 걷어내는 거, 이거 필요해요. 무조건 해야 된다 이런 거 절대 아니고 살짝만 걷어내는 거 약간 도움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옵션 개념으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좀, 좀 걷어내고, 이런 식으로 살짝 걷어내고, 뭐 여기를 살짝 좀 같이 좀 잘라준다라든지, 그리고 뭐 여기에 있는 눈꼬리를 조금 내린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도움이 되죠. 근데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이거나 이거는 옵션 같은 개념입니다. 약간 도움을 주는 게죠. 밥하고 김치는 이 라인이에요, 라인. 이 쌍꺼풀 라인으로 통해서 이걸 어느 정도 좀 걷어내서 이 검은 동자를 약간 조금 더 오픈을 시켜주는 게 인상을 부드럽게 만드는데 일단 제일 중요한 도움이 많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 트임 같은 경우에는 약간 디저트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도움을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근데 이제 여기서 해결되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그거를 해서 우리가 여기를 살짝살짝 좀 이렇게 오픈을 시켜서 검은 동자를 좀 보여준다 하더라도 요 사이의 거리가 심각하게 많이 가까워지진 않을 거예요. 그렇게 되려면은 어느 정도 감수하고 이렇게 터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여기 콧대를 올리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 전에 보여주셨던 내가 이렇게 되고 싶다는 눈의 사진들을 가지신 분들의 코를 보면은요, 낮으신 분이 하나도 없어. 그쵸? 높죠? 여기 콧대 높잖아요. 또 다른 이진욱 씨도 코 엄청 높잖아요. 콧대가 엄청 높잖아요. 이분도 콧대 엄청 높잖아요. 콧대가 높으면은 여기 이렇게 산처럼 쏟아 있잖아요. 그러면은 사람이 사물을 볼 때 요 사이의 거리가 이걸 통으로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이걸 잘라서 봐요. 나눠서 봐요. 얘, 얘 이렇게 분할돼서 본다는 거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작아 보인다는 느낌을 받게 돼요. 이게 포토샵 하기 전이고 이게 후거든요. 보시면 어떠세요? 이쪽 콧대가 올라가니까 약간 이 사진에 비해서 이쪽에 눈과 눈 사이의 거리가 약간 짧아진다는 느낌을 받지 않으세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이유예요. 이거를 잘라서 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잘라서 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좁아지죠. 그래서 우리가 눈과 눈 사이의 거리가 약간 너무 머신 분들, 몽고주름이 심하지 않으신 분들, 약간의 윗트임이나 약간의 앞트임을 해서 만족하기 힘드신 분들은 약간의 보형물을 넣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려요. 여기를 보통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넣게 되고, 그러면서 이게 넣게 되니까 이게 올라가게 되니까 아까 우리가 이 사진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나눠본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분이 콧대가 낮은 거 아니에요, 절대로. 이런 분들한테 막 엄청나게 두꺼운 보형물 사용하면 절대 안 되고요. 보통은 우리가 여기 쌍꺼풀 라인 보이시죠? 임의대로 한번 그어볼게요. 요 부분, 바로 여기에서 요 정도 올라간 여기를 보통 우리가 시작점으로 많이 잡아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 정도를 시작점으로 잡아서 여기서 이런 식의 보형물을 넣게 되거든요. 그때 여기의 높이를 우리가 보형물의 실제적인 높이 미리수로 측정을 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진상에서 봤을 때는 한 아마 사에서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요 정도 되는 보형물을 넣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